Good morning. 아, 새벽에 일어나기 진짜 힘들다. 와, 새벽 공부 시작할게요.
I haven't used my credit card at all this month.
I haven't used my credit card.
너 어디에서 일해?
너 어디에서 일해?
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단속
Where do you work?
Where do you work?
구간입니다. 이어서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
Where do you work? 여기는 지금 안양천 코스입니다. 새벽에 비가 많이 왔는데 아침에는 비가 그쳤네요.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성공했습니다. 2.8km 러닝 완료! 아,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시원하네. 아이고. 운동을 했으니까 영양 보충을 해줘야지. 견과류를 먹어줘야 돼. 오케이! 라면 스프 털듯이 털면 되나? 오케이! 됐어. 상남자는 한 개를 안 먹습니다. 상남자는 두 개 먹어야 돼. 단백질도 좋고 탄수화물도 좋고 과일도 좋고 다 좋은데 견과류도 마셔주면 좋아요. 이상한 것만 아니면 돼. 그 헬스하는 사람들이 보충제 이렇게 숟가락으로 넣잖아요. 예전에 나도 해봤거든요. 근데 그게 엄청 귀찮아. 팩으로 포장돼 갖고 하는 게 훨씬 편해. 보충제 숟가락으로 퍼갖고 하면은 가루도 많이 날리고 그 통으로 들고 다녀야 되니까 다 먹고 그럼 남아있는 거 한번 헹궈서 또 먹고 요거를 물로 헹궈주는 거야. 아, 맛있다. 이대로. 오, 추워. 와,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이 이젠 안녕. 밥 먹는 걸 못 찍었네. 브이로그의 핵심 중에 하나가 밥 먹는 건데, 밥 먹는 걸 못 찍었어요. 사실 혼자 먹을 때는 밥을 굉장히 간단하게 먹습니다. 다른 먹방 크리에이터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먹방 보면 맛있는 음식 아니면 재미있는 멘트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 먹을 때는 음식을 되게 간소하게 차리고, 그리고 식사 시간이 굉장히 빨라요. 일단은 깜빡한 거니까 다음에는 생각나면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저는 점심을 먹고 운동을 합니다. 오늘은 목을 운동하는 날이어갖고 목 운동을 하겠습니다. 사람은 운동을 해야 됩니다. 체력은 동력입니다. 근처에 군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점심시간이랑 아침 시간에 군가를 들어야 돼. 자, 일단 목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shrug. 무슨 목 운동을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목 운동도 중요합니다. 신체 부위 중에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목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자들 목 운동하면은 인상이 더 강해 보이고, 여자분들 그 승모근이 나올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승모근 안 나와요. 여자인데 승모근 운동하면 여기 승모근 막 두꺼워 보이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죽을 만큼 한 거 아니면은 승모근 근육 생겨도 별로 티도 안 납니다. 여자분들은 목이 약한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승모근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중간에 목 운동도 꼭 추가를 해주세요.